독해 1부분 문장 성분의 결여와 남용에 관련된 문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유형 바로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필수 문장 성분이 결여되거나 또는 불필요한 어휘가 들어가 있을 경우 그것도 하나의 오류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본 어순에서 벗어나는 뭔가 빠져 있다거나 아니면 뭔가 더 들어갔다거나 그런 부분에서 오류가 나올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 주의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자주 나오는 것은 필수 문장 성분이 빠져 있다, 혹은 잘못 쓰였다, 아니면 단어를 잘못 썼다 라는 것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바로 실제 문제 함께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자, 보기 한번 확인해 볼게요. A로 갑니다. 药物热, 약물열. 뭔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것은 입니다. 자, 뭡니까? 临床中常见的, 임상 중에서 자주 보이는 발열 원인 중에 하나입니다. 여기도 보세요. A 是 B 보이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하나만 더 갈게요. A 是 B 是 E까지 잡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약물열이라는 것은 임상 중에서 자주 보이는 발열 원인 중에 하나입니다. 콤마, 그 뒤에 또 연결되고 있네요. 그것은 不是 아닙니다. 由 기억해 주세요. 주체를 강조해주는 아이예요. 그래서 疾病本身 질병 그 자체로 引起, 引起라는 거는 야기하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그것은 질병 그 자체로 야기되는 것이 아니다라는 해석입니다. 자, 그런데 뒷부분에 봤더니 뭐가 또 보입니까? 而是이 보여요. 不是 A, 而是 B 호응 연결하셔야죠. 不是 A, 而是 B, A가 아니라 B라는 해석입니다. 자, 그러면 A가 아니라 B, 뒷부분에 봤더니 由까지 같이 보이고 있어요. 그럼 뒷문장의 구조도 굉장히 흡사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러면 그것은 질병 그 자체로 야기한 것이 아니라 由药物使用不当, 약물 사용의 부당함으로 그 뒤에 뭐가 빠진 것 같아요. 引起, 야기되었다 라고 가야 되지 않을까요? 그쵸? 그러면은 지금 여기선 由 뒷부분의 뒤에 따라 나오는 술어가 지금 빠져있는 형태입니다. 뭐가 빠졌어요? 정답은 그렇다면 A를 골라주시면 되겠네요. 자, 그럼 다시 한번 분석해 볼게요. 약물열이라는 것은 임상 중에서 자주 보이는 발열 원인 중에 하나로 그것은 A가 아니라 B입니다. 그것은 질병 그 자체로 야기되는 것이 아니라 약물 사용 부당함으로 야기된 것입니다. 맞습니까? 정답은 그래서 A 바로 골라주실 수 있네요. 자, 나머지 보기도 한번 분석해 보실게요. 中国是都是 나왔어요. 중국은입니다. 자주 보여요. 桃的发源地, 桃라는 거 복숭아죠. 복숭아의 발원지입니다. 콤마 뒤에도 연결됩니다. 전 세계 95%의 재배 품종들은 모두 直接 직접적이거나 혹은 간접적으로 来源于 어디에서 기원되어 있어요. 中国的 중국의 上海水蜜, 상하이 상해 水蜜 복숭아 품종이라 봐주시면 돼요. 상하이 복숭아에서 기원되었습니다. 그러면 요거 문제 없네요. 그쵸? 이 품종들은 왔어요. 여기에서 왔어요. 괜찮죠? 주술목의 관계. C로 가볼게요. 곡우차라는 것은요, 谷雨时节, 곡우 시기에 채취한 春茶, 봄차예요. 여기도 보세요. A는 B이다. 계속 반복되고 있죠. 곡우차라는 것은 입니다. 봄의 차입니다. 괜찮습니까? 그리고 콤마 또 연결되고요. 这种茶, 이 차는요. 色泽, 색깔과 광택이 翠绿, 푸르르고요. 그리고 나열하고 있어요. 叶肥枝满, 叶肥枝满이라는 거는 이파리가 뭔가 두텁고 그리고 즙이 가득 차 있어요. 육즙이 뭔가 가득 차 있는 그거라서 可谓 가히 뭐뭐라고 할 수 있습니다. 茶中上品,茶中 차 속의 차 중에서 上品, 상품, 고급 상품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죠. 최고급의 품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라고 말할 수 있대요. 자, 그렇다면은 이것도 마찬가지로 주술목의 관계 또 술어의 관계 문제가 없었습니다. 마지막 뒤에 보기 가볼게요. 天津港. 자, 천진항은요. 今年 올해 新开通 새로 개통했어요. 内外航线10条, 内外라는 건 국내외, 국내외 항로 10개를 개통하였습니다. 주술목 괜찮아요? 천진항은 개통하였다. 항로 10개를 개통하였습니다. 그리고 콤마 연결되고요. 同全球200多个国家和地区的800多个港口. 자, 동이라는 단어가 나왔을 때 일단 먼저 기억할 거. 같다라고 생각하셔야 하는데 중요한 게 있습니다. 지금 보니까 뒷부분에 명사가 따라 나와요. 그러면 이때 동은 전치사로 보셔야 돼요. 우리 알고 있는 和의 의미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뭐뭐와. 전 세계 200여 국가와 그리고 地区的 지역의 800여 개의 항구와 都有 가지고 있습니다. 贸易往来 무역 왕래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동이라는 단어의 의미 때문에 이게 뭐지? 라고 싶었겠지만 뭐뭐와의 개념으로 잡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정답으로 일치하는 건 A 맞습니까? 지금 뒷부분에 引起가 빠져 있었다. 그 부분에 집중해서 뭔가 빠져있다. 그것도 하나의 오류가 될 수 있으니 이런 거 여러분 놓치지 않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정답은 바로 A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문장 성분의 결여와 남용에 관련된 문제는 여러분들이 느끼기에는 조금 어렵다라고 느끼실 수 있지만 연습을 통해서 충분히 극복할 수 있으니 끝까지 열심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